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여러분께서는 가정이 조금 귀찮아지거나 혹은 싫어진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하더라면 왜 그러하셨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세운 공동체는 바로 가족입니다. 이 가족을 통해서 사람을 세우시고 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공동체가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도 예수님을 잘 몰랐을 때에도 가와 만사성이란 말을 아주 자주 그렇게들 했죠. 가정이 평안하고 또 가정이 행복해야 밖에 나가서 하는 일마다 즐겁고 기쁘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보게 되어지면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 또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가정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시편 말씀 속에서 3절의 말씀, 우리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복주신 가정은요, 그 아내가 마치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고 또 자녀들은 마치 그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다르게 이스라엘의 포도나무는 어떻습니까? 도무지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중요하고 필수적인 그런 나무이죠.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런 포도나무를 이제 아내로 비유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는 가정은 그런 엄청난 그런 은혜 속에 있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신 것이고요. 또 오늘 이 시편 본문 3절에서 어린 감람나무이다라고 이 표현은요, 이 감람나무의 가지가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뻗어 나가는 것처럼 하나님께 복을 받은 가정의 자녀는 그렇게 잘 되어진다, 그렇게 미래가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교육학자 이디스 셰퍼라는 사람이 가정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렸는데요. 가정이란 인간 존재의 성장의 장소이고 삶의 보금자리며 신앙의 출발지요 완성지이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가정, 이보다도 또 소중하고 귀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러 복 속에는 바로 이런 가정의 복, 또 그 가정을 통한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임을 우리들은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위대한 왕 솔로몬이 여러 복을 누렸죠. 수많은 금은, 보석, 엄청난 복을 누렸는데요. 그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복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아버지 다윗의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왕 다윗은요, 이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온전하지 못한 솔로몬에게 너 말씀대로 살아라, 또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내가 이제 죽더라도 말씀 경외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라는 그런 유언의 말씀을 했습니다. 유약했던 솔로몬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 아버지 다윗의 신앙을 끝까지 롤 모델로 삼고 바라보고 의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런 복을 다윗에 이어서 받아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왜 1000번제를 드렸습니까? 그것 또한 아버지가 복받는 것을 보고 아버지의 신앙에 영향을 받아서 왕이 되자마자 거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이런 귀한 신앙을 누리고 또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게 나눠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복 있는 가정, 어떤 가정이 참으로 인정받고 복 있는 가정일까요? 첫 번째로는요, 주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입니다. 우리 오늘 시편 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 나의 자녀, 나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리고, 모든 가정이 주인으로 삼을 때 그 가정은 복을 누리고 흘러 넘치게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히틀러가 어린 시절 대단히 불우한 가정 속에서 자랐는데 그의 아버지가 술을 많이 마시고 가정을 폭력으로 그렇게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한 번은 어린 히틀러가 아버지에게 화가가 되고 싶다, 장차 미래 소원이 나는 화가가 되고 싶다고 했더니 그 아버지는 폭력을 행사하면서 억압하며 그 가정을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히틀러가 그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나쁜 그런 히틀러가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은 어떻습니까? 어머니의 신앙의 영향을 받아서 어린 시절부터 그 어머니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또한 그 어머니 낸시라는 여사는 이제 유언하는 순간에 내가 너에게 줄 것은 다른 것이 없다. 성경책밖에 없다. 너 성경책 말씀 보고 그 말씀 따라 살아라 라고 이 아브라함 링컨에게 가르쳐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링컨이 수많은 실패, 거듭거듭 배신을 당하고 또 선거에 떨어지고 낙방하고 어려울 때마다 이 아브라함 링컨은 성경책을 피고 또 소망을 얻고 다시 용기를 얻어서 그렇게 미국 대통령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의 힘이나 의지, 어떤 노력, 문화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또 주인으로 삼고 살아갈 때 나는 방향을 몰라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우리 자녀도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이 말씀하는 복 있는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는 가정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아멘. 예수님께서 보여준 사랑, 예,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먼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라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지혜입니다. 오늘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결혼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 잘생긴 외모, 또 많은 연봉, 조건이 1, 2, 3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환경, 조건이 결혼의 기준이 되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 간에, 부부 간에 무엇보다 첫 번째로 신뢰하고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을 잊지 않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이 넘쳐 흐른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의 아가서를 보게 되어지면은 술람미 여성이 나오죠. 이 여인은 가난한 시골 마을의 그런 여성이었습니다. 이제 가족에게도 이웃에게도 무시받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또 일을 너무나 많이 해서 어떻습니까? 피부가 아주 검게 그을린, 아마 좀 외모가 그다지 이쁘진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솔로몬이 이 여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고백처럼 100명의 후궁보다 어떤 왕비보다 이 여인은 완전하고 흠이 없다라고 솔로몬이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왕인 솔로몬이, 그 수백 명의 후궁과 아내가 있는 솔로몬이 이 무명의 술람미 여성을 사랑할 수가 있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진정한 솔로몬 마음 가운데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환경과 또 조건, 이유를 넘어서 그 여인을 귀하게 완전하게 바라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모든 조건을 넘어서는 것이고요. 그 아가서의 솔로몬의 사랑은 오늘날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 완전한 사랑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가정도 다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가정도 때로는 좋은 복도 누리고 또 때로는 어려운 시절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세상의 논리, 이유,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살아갈 때 모든 담을 뛰어넘고 더욱더 견고하고 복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세 가지 사랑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첫 번째로는 형제 간의 사랑, 필레오 사랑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연인 간의, 부부 간의 사랑, 에로스 사랑도 있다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아가페 사랑이 있다라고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의 사랑은 환경에 따라, 이유에 따라 어떤 조건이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목숨을 주시는 완전한 흠이 없는 완벽한 사랑이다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4장에 베드로가 크게 낙심해서 이제 갈릴리 바다로 가게 되었지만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다시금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으셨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내가 필레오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너 나를 아가페로 사랑하냐라고 물었더니 베드로는 다시 한번 주님, 제가 주님을 필레오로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세 번째 질문을 바꾸셨어요. 그래, 그럼 네가 나를 필레오라도 사랑하느냐라고 물었더니 베드로는 주님, 근심하면서 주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주님께 맡겨드리는 그 겸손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의 노력에는 한계가 있고 한계가 여실하고 조건적일 때가 많습니다. 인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은요, 흠이 없고 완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이기는 사랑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은 다른 것이 아닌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며 나아가는 분들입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본받고 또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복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몇 년 전에 그 베이비박스라는 영화가 소재가 되어졌는데요. 왜 베이비박스라는 단어가 화제가 되고 주목이 되었을까요? 어린 미혼모들이 자기 아이를 기를 수 없자 이게 유기하게 되자 한 지역의 목사님께서 조그만 이 박스를 만들어서 아이가 죽지 않도록 이렇게 받아주고 또 여러 아이를 이렇게 고아원처럼 살려주고 양육했기 때문에 뉴스와 영화에서 이 베이비박스라는 그런 단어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귀한 그리스도인의 한 분 섬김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연고도 조건도 없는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났다라는 것이 많은 해외에도 화제가 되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정말 혈육의 사랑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서 끊임없이 또 주고 나누고 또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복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 복된 가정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요? 모두가 사명을 감당하는 가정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모든 가족의 힘을 합해서 예배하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함께 사명을 이루라고 남녀가 만나게 하시고 자녀를 그렇게 낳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온 가족이 그렇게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에 칭찬받는 그런 가정이 있는데요. 우리 사도행전 10장 1절과 2절의 말씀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노니. 고넬료의 가정은요, 이게 지켜보니까요, 고넬료만 믿은 게 아니라 온 가정이 모두가 모여서, 친척까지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또 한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해서 가정 가정마다 구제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그곳에 베드로를 보내셔서 이방인 최초의 구원받는 놀라운 그런 축복, 모든 가족이 그렇게 구원을 얻는 그 당시로서는 엄청난 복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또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는 또 어떻습니까? 무명의 이 부부가 서로 힘을 합해서 바울을 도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렇게 곳곳에 증거하고 헌신하고 수고했다라고 오늘날까지 우리들에게 칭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가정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 또 가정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연일 깨어지는 가정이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많은 그런 가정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너무나 많은 가정들이 불화하고 싸우고 불안해하는 자녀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바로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모든 사회적 문제까지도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부부가 서로 미워하고 자식과 부모가 멀어지고 서로를 원망할 때 사단은 가정에서부터 가정을 파탄하고 복음을 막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무엇보다 밖의 일도 중요하지만 나의 가정, 하나님 주신 가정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노력하고 먼저 배려하고 섬기는 그런 복의 가정, 복된 가정 우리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미국의 45대 하원 의장인 맥코믹이라는 분은 아침이면 매일 아내를 찾아가서 매일 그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침마다 아내에게 그 말을 꼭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바쁜 와중에도 꼭 가정에 돌아와서 저녁 식사를 가족들과 함께하는 수고와 노력을 했다라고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복된 가정, 귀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맥코믹이라는 분은 그렇게 수고하고 늘 매일매일 애쓰며 헌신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부부가 서로 노력할 때, 가족이 서로 사랑할 때 가정이야말로 하나님이신 천국의 모형이요 축소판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안식처가 되는 줄 믿습니다. 구약시대 엘리야가 피곤한 가운데 로뎀 나무 아래에 가게 되어졌습니다. 그 순간 이 엘리야에게 로뎀 나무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가정과 같은 편안한 장소였을 것입니다. 우리 성경 열왕기상 19장 3절에서 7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지친 엘리야는 로뎀 나무 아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안식을 누렸습니다. 지쳤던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다시 한번 이루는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그늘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로뎀 나무가 어디일까요? 물론 이제 우리 예수님 십자가고 교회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가정을 로뎀 나무로 삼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주장, 세상에서 말하는 나의 어떤 고집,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서로를 배려하고 또 서로를 감싸줄 때 어느새 놀라운 치유와 행복이 가정에서부터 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어떤 가정을 꾸리고 계십니까? 또 가정 안에서 나는 세상과 다르게 복음적으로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는 한 가정에서 여러 가족들이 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할머니도 같이 계시고 또 삼촌도 또 결혼 못한 이렇게 큰 삼촌도 같이 살고 여러 그렇게 대가족으로 살 때가 있었습니다. 아마 그런 경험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어린 시절 저는 너무 많은 가족이 같이 사는 게 참 불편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냥 부모님이랑 형제랑만 살고 싶었는데 삼촌이 있고 또 할머니가 있는 것이 때로는 좋기도 했지만 불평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되돌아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친척들, 가족들한테 받기만 했지 어린 내가 준 것은 아무것도 없었구나. 내가 노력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불평하고 그렇게 사랑만 받았던 그런 시절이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늘 먼저 주고 또 세상처럼 나의 기호, 또 나의 조건, 나의 필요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줄 때에 하나님의 끊임없는 위로와 복이 충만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복 주시는 가정은 복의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마지막에 있는 5절 6절, 오늘 본문에 5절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네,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신 가정을 말씀대로 이렇게 사랑하고 또 돌아보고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복의 복을 또 자식의 자식을 잘되게 해주신다, 놀라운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바쁜 세상 속에서 또 자신의 프라이드를 강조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 십자가 사랑을 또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가정에서부터 그 사랑을 나눠주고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 가정은 하나님만이 주인 되시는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줄 수밖에 없는 가정입니다. 또한 어떤 가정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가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가족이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신 맡기신 일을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그렇게 나아가는 가정은 하나님이 복에 복을 주시고 자식의 자식까지 복에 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가족들이 현재는 혹시 그러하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기도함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렇게 전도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시대를 살아도 이 시편의 말씀처럼 또 복음대로 그렇게 살아간다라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의 복을 넘치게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 이 시편의 복된 가정 되시는 우리 모두 한 분 한 분 모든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